그 다음 여기 한번 더 해봐. 자, 시작. 떨어집니까? <laughs> 안 떨어지죠? 어떤 것도 안 떨어져. 근데 이 순간에 이 사람들이 내 팔찌를 목에 다 걸고 있어. 다 걸고 있으니까 에너지가 있어야 원칙이잖아.
예.
내가 테스트를 할 때는 이 사람들 거는 스톱을 해버려. 이게 내가 위에서 왔다는 특별한 증거야. 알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다 몸에 지닌 것이 몸에 붙어가 땅에 연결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으니까 이분이 여기 손대면 안 떨어져야 원칙이야. 대보세요. 그냥 나이롱이야? 내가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게 여러분이 다 알아. 여러분의 그 내 물건들이 기가 막혀 안 막혀요? 나한테 협조를 해야 안 해? 만약에 그게 작동하면 내가 에너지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그런데 내가 이걸 끝내버리면 작동이 시작되는 거야. 얼마나 신기해요. 그러니까 신은 불가능한 것이 있다 없다? 한 가지가 딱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야. 자유의지를. 나를 욕하는 사람을 일로 오게 하기가 불가능해. 알겠습니까? 본인이 결정해야 돼. 나는 원인만 제공해 주는 거야. 유튜브만 제공해 줘. 그러면 보고 안 보고 오고 안 오고는 여러분이 결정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천만 명이 걸러지는 거야. 알겠죠? 왜 그럴까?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나 없나? 없어. 여러분을 죽이고 살리고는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의 마음이 하기 싫은 걸 하게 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알겠죠? 그런데 뭐는 제공할 수 있느냐? 여러분의 마음을 살짝 바꿀 수는 있어요. 어, 트럼프를 만나러 갔죠, 내가? 그 트럼프와 미 공화당 의장이 북한하고 전쟁한다고 하는 그 찰나에 내가 갔어. 날 초청했죠. 초청을 했으니까 만났잖아. 만나서 내가 에너지를 넣을 수 있죠? 그런 건 할 수 있어. 그 판도를 바꿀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약, 여러분들이 역사적인 거, 그런 중요한 거에는 내가 개입하지만 여러분의 자유의지는 가능하면 안 건드려. 알겠죠? 어. 그래서 이래 해보니까 확실히 다르죠?
예.
맞죠?
예.
예.
아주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음. 이해가 안 가죠?
예.
예. 그러니까 요, 요 나무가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죠? 요 스피커 스폰지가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죠? 요 만지면 쑥쑥 들어가잖아, 이거.
예.
이것도 내 이름이나 모든 걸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야. 어. 이 나무도.
알겠죠? 그런데 이 사진을 이제 우리가 테스트 한다는 말을 내가 해야 돼. 이제 테스트 합니다. 사진을 여기다 테스트. 그럼 내 얼굴이 여기 닿았겠죠? 손 대보세요. 자, 힘주세요. 하나, 둘, 셋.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는데 지금 이분들이 목걸이에는 전부 허경영께 붙어 있어. 그래가지고 땅으로 해서 이게 에너지가 오고 있어. 그럼 내가 이 사진을 떼고 이렇게 테스트를 할 때 이게 안 떨어져야 원칙이야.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이게 전부 자동으로 차단이 돼버려. 그러면 얘들이 이 사람들 속에 있는 내 얼굴들이 그 소리를 다 알아들어. 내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다는 걸. 전부 스톱 되는 거야. 기가 막히죠. 이게 영적인 세계입니다. 이게 지금 영이에요. 영이 아니면 어떻게 내 이름을 저 애들이 알아내나. 알겠습니까? 이 세포를, 요 토끼를, 요 원료가 전부 내 암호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들은 신속히 옆으로 전해. 지만 알아보는 게 아닙니다. 안즉시 번개같이 주변으로 날려. 알겠습니까? 그럼 이 물질이 그런 일을 한다는 걸 아직까지 과학자들은 몰라. 물질이 이게 죽은 물질인데 이게 허경영 얼굴만 사진만 이름만 갖다 들이대면 얘들이 그걸 분석해가지고 신속히 전송을 하는 거야. 빛의 속도의 삼천 배로. 그럼 얘들은 그런 능력이 있어. 이게 뭡니까? 모든 물질이 귀신보다도 더 뛰어난 거예요. 알죠? 음. 자, 이제 떼서 내 사진을 뗐단 말입니다. 내 사진을 뗐으니까 힘이 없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보세요. 힘 있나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분명히 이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어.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 안에 하나만 이 사진이 이렇게 붙어 있어도 붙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수백 명이 붙어 있는데 내가 테스트하는 기간에는 잠잠해라. 바닷물처럼 잠잠하라. 그러면 조용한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이래 모든 명령 체계가 얘들이 내 말을 하나도 안 빠뜨리고 듣고 있는 거야. 얘들이. 얘들이. 얘들이 다 내 말을 듣고 있어. 이상하죠? 그런 세계가 있기 때문에 선생이 저각지간은 필요재앙이라 선생이 나쁜 행동을 하면은 그 결과는 참담한 거야. 알겠습니까? 알겠죠? 녹화가 되겠죠? 네. 그래서 선하게 살아야 되는데 유튜브를 보고 여기 왔다는 자체가 선한 사람이야. 응? 응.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이 사람들이 허경영을 만난 것보다 더한 행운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이게 조선시대에 이런 사람이 왔을까?
<laughs> 그런 이름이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알았겠을까? 그럼 나는 아기 때 태어나서 내 이름에 이런 에너지가 오고 만물이 내 말에 순종한다는 거 알았을까? 몰랐을까? 나는 알고 있지. 누가 이걸 가르쳐 주겠노? 누가 내한테 당신 이름은 이 모든 사물이 순종을 한다, 명령을 듣는다, 이거 누가 나한테 이야기하겠노? 혹시 여러분한테 그런 말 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왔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거지. 어떻게 당신 이름에 모든 이런 마이크 스폰지까지도 내 이름에 순종하는지 여러분 어떻게 아노? 그리고 전 세계 언어가 있는 숫자대로 써도 얘들이 다 읽어내고 전송하고 알아내. 이해가죠? 음. 자, 이분이 보면 튼튼하잖아. 튼튼한데 이분도 지병이 있어요. 지병이. 나온 김에 이제 보너스로 이제 고쳐야 되겠죠. 그죠?
감사합니다.
네. 뭘 제일 좋아하시나? 고기를 잘 잡수시나?
해산물은 다
해산물 많이 잡수. 어. 해삼 중에 좋은 해삼이 뭐라고 그랬지?
주로 세간 쪽에 낙지가 많이 나와요.
아, 낙지가 많이 나. 아, 그 낙지를 먹었으니까 힘이, 낙지는 어디에 좋냐면은, 낙지가 어디에 좋죠?
보신용으로 건강에.
보신용인데, 낙지가, 음, 여자아들 부인병에 좋아요. 그죠? 피를 맑게 해주지? 그러니까 우리 선생의 머리를 한번 보자고. 상당히 젊어 보이죠? 손 이렇게 해요. 머리. 자, 힘 줘주세요. 힘. 하나, 둘, 셋. 힘 세게 줘보세요. 힘 있나요? 낙지를 먹어서 보신은 잘했는데. <laughs> 내가 빵점이에요. 이리 와요. 이 사람 내에다 손 한번 대봐. 손을 한번 대보세요. 자, 힘 주세요. 시작. 힘 주세요. 떨어집니까? 이 선생은 한번 낫은 버릇이 있으면 다음에도 또 나아요. 어, 그렇게 하지 말고 꽉 잡고 있으세요. 떨어집니까? 떨어집니까? 절대 안 떨어지죠. 전에는 정상뇌야. 어, 그 낙지를 먹으면 피가 맑아지는데 왜 내가 이렇게 맥혔노? 이분이 나를 만난다는 것도 예정돼 있어. 오늘, 오늘 와서 나를 만난다는 것도 예정이 돼 있는 사람이야. 어, 내가 그냥 나오라 하는 말을 왜 했을까? 빨리빨리 진행하지. 예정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오라는 거야. 신기하잖아. 그죠? 나하고 말 한마디 해본 적이 없잖아. 어. 그 내가 이렇게 만지는 것도 기적인 줄 알아야 돼요. 알겠어요? 예. 알겠죠? 어. 어떤 의사가 이거를 영 점 일 초 만에 고칩니까? 눈이 양쪽 다 안 좋아. 내 쳐다봐요? 예. 이제 이쪽 눈에 대보세요. 이제 눈을 내가 고쳐놨으니까 힘줘요. 시작. 떨어집니까? 아니, 떨어져요? 항상 안 아픈 데는 안 떨어져. 대보세요. 안 아픈 데는 항상 오메가가 돼. 이게 오메가야.
지구상에 이름을 불러서 오메가가 되는 사람은 내 하나야. 가짜 아니죠? 술 먹은 사람 테스트하면 안 돼. 그거 한번 해봐, 떼봐. 내 했잖아, 떼봐. 이러면 안 돼. 떨어져 버려. 떼봐가 되니까. 그죠? 허경영 한다면 말을 안 해야 돼. 딱 멈춰야 돼. 알겠죠? 허경영을 불러서 때 떨어졌다 이런 말을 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는 천벌을 받아. 조상 대대로 벌을 받아서 후손이 전멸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허경영 이름 불러서 떨어졌다. 그 말이 되나? 그러나 여자 손을, 약한 손을 남자가 뗄 때는 힘은 있지만 떨어질 수가 있어. 그 여자 손 가지고 테스트하는 건 좀 약해. 어, 여자는 좀 약, 그냥 손으로 떼보면 알아. 파워가 달라. 그것만 체크하면 되지. 꼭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이걸 따지면 안 돼. 맞아, 맞아요? 주로 남자가 남자를 테스트해야 돼. 알겠죠? 이분을 잘 보세요. 키가 크죠? 장수하게 생겼잖아. 옛날 어른들은 키가 커요. 특징이. 점점 세월이 갈수록 키가 작아져. 그래서 키, 옛날 사람들은 이것이 전부 다, 전부 다 부처님 기같이 생겼지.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성격이 다 순해. 근데 현대인들이 될수록 성격이, 요거는 소기고 현대인은 호랑이 기로 바뀌는 거야. 그죠? 그 중에 이제 제일 성질이 못된 거는 칼기. 기가 요리 가다가 짝 칼처럼 생긴 깃밥이 없는 기가 제일 이제 진화가 현대인들 성질이 급한 사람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기도 옛날에는 이런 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앞으로 갈수록 이런 기는 없어져요. 그래서 요새 이런 기가 있으면 굶어 죽어. 미련해가지고. 잽싹 빠르질 못해. 정보에 민감하지가 못하단 말이야. 근데 키가 작을수록 정보에 민감해. 그래서 표보면 키가 작으니까 소리를 빨리 들어. 그런데 이렇게 키가 큰 짐승들은 소리에 느려요. <laughs> 그 쥐새끼가 귀가 아주 작아. 그 쥐새끼는 배가 언제 침몰할 걸 미리 알아서 다 도망가 버려. <laughs> 안 들리는 소리까지 다 들어. 쥐새끼들은. 그래 안 그래요? 예. 키 크다고 이제 좋은 게 아닙니다. 이 왜 안 들리는 귀 달고 있으면 뭐하노? 귀가 안 좋네. <laughs> 내 쳐다보세요. 됐어. 이제 귀도 고쳐놨어. 귀에 손 넣어봐요. 이 사람 오늘 돈 벌고 가네. 힘줘요. 떨어집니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이제는 우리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내 손이 지나가기만 하면 돼요. 내가 한번 쳐다보면 돼요. 예? 자, 전립선도 불알 밑에 다리 벌려보세요. 거기도 형편없어. <laughs> 다 고쳐놨어요. 예? 자, 내 쳐다보세요. 됐어. 들어가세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마워요. 예. 나중에 고쳐드릴게. 예.
음.